초보 엄마라 아기에게 미안하고 죄책감 들어요. 바르맘은 오직 한 가지 고민에서 시작되었습니다. 어떻게 하면 아가와 엄마 모두 행복한 육아를 할 수 있을까? 2022년 7월 25일 바르맘의 첫 단독 상품 바르맘 역류방지 쿠션 출시. 특히 가장 피곤한 새벽 수유 때 도움이 많이 돼요. 아기가 혼자 잘 누워있어서 손목이 덜 아파요. 바르맘은 365일 동안 총 1만 명의 엄마와 아기들과 함께했습니다. 처음부터 올바른 선택을 하는 엄마는 없습니다. 엄마도 엄마가 처음이니까. 올바른 선택을 위한 당신의 노력을 응원합니다. 앞으로도 바르맘이 함께하겠습니다. 엄마들의 육아 동반자 바르맘.